왜 환수냐? 환수는 돌려받는다는 뜻입니다. 자기 것이 아닌 것을 돌려받죠. 아니, 한미연합사는 자기 것입니다. 대한민국 대통령 것이에요. 대한민국 대통령이 오십 퍼센트의 지분을 갖고 있어요. 공동소유입니다. 그걸 어떻게 환수를 합니까? 그래서 공식적인 용어는 작전 통제권 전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시작전권을 전환해야 되겠다고 하니까 결국 한미연합사가 없어지는 거예요. 한미연합사가 지금 한미연합사는 이제 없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어떤 손실이 오느냐. 한미연합사가 있으면은 남침을 당했을 때 미군이 약 육십삼만 명과 약 이천 대의 비행기를 지원하게 돼 있어요. 작전 계획에 의하면. 그 작전 계획을 새로 짜야 됩니다. 또 미군 사령관이 있기 때문에 미국이 그렇게 책임지고 지원해 주는 것입니다. 한국군이 있으면은 그것은 외국과 외국의 관계가 돼요. 지금 한미연합사가 동원할 수 있는 군사력을 돈으로 환산하면은 그 무기나 이런 걸 다 돈으로 환산하면 얼마냐? 즉 육십삼만 명의 정원군, 한국군이 가지고 있는 장비, 미군이 가지고 있는 장비를 다 합치면은 일조 삼천억 달러랍니다. 일조 삼천억 달러입니다. 일조 삼천억 달러. 미군 사단 하나 만드는데 보통 한 백억 달러 듭니다. 일조 삼천억 달러의 무기를 동원할 수 있는 것이 한미연합사입니다. 일조 삼천억 달러를 투자했다는 이야기예요. 일조 삼천억 달러가 얼마나 어마어마한 돈이냐 하면은 우리 예산이 한 삼천억 달러 돼요. 그것은 네 배입니다. 네 배. 이런 투자를 했기 때문에 북한이 남침을 하지 못하는 거죠. 핵을 가지고 있어도. 그런데 한미연합사 해체를 하면은 일조 삼천억 달러를 날려버리는 거 아닙니까? 그럼 이걸 왜 했어야 되느냐? 더구나 북한이 핵실험을 한 직후에 한 겁니다. 핵실험을 했으면은 한미연합사를 더 강화를 해야 될 텐데 왜 이걸 했어야 되느냐에 대해서 노무현이가 이천팔 년 시월 일일에 이런 이야기를 해요. 뭐라고 하느냐 하면은 북한은 전시작전 통제권을 가진 미국을 두려워한다. 두려워한다. 따라서 이 남북 간의 신뢰가 형성되지 않는다. 그래서 나는 한미연합사 해체, 즉 그 인간의 말로 전시작전 통제권 환수를 함으로써 남북 간 신뢰를 높이기 위해서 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좌익들이 하는 말은 항상 좋은 말을 앞에 내세웁니다. 남북 간의 화해를 위해서, 신뢰를 위해서, 평화를 위해서 했다고 이런 말을 내세우면은 한국 사람들은 말에 잘 속기 때문에 뭐가 거기에 또 속아 넘어갑니다. 평화, 신뢰 이런데. 근데 이걸 따져봅시다. 북한 정권이 전시작전 통제권을 가진 한미연합사를 두려워한다. 그래서 문제라는 이야기입니다. 노무현은 사고방식은 그래요. 그래서 문제다. 이게 문제입니까 아닙니까? 아니, 김정일이가 한미연합사에 대해서 두려워하는 게 문제입니까? 아니면 바람직한 겁니까?
문제가 안 되죠.
당연히 바람직한 거 아닙니까?
네, 바람직하지.
강도가 경찰서를 두려워한다. 이게 문제라고 생각하는 인간이 노무현이에요. 강도가 형사를 두려워한다. 형사가 권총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문제다. 그러면 강도와 형사가 신뢰를 구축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되느냐? 형사가 권총을 버려야 한다. 이런 사고구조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김정일이가 한미연합사에 대해서 두려워한다. 왜 두려워해요? 강도가 형사를 왜 두려워합니까? 나쁜 짓을 했기 때문에 두려워하죠. 또 나쁜 짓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두려워하는 거죠. 이 한미연합사나 한미동맹은, 한미상호방위조약은 딱 규칙이 있어요. 그게 명백한 규정이 있습니다. 언제 작동하느냐 하면은 한국이나 미국이 외국으로부터 침략을 받았을 때입니다. 우리가 북진통일할 할 때는 미국이 우리를 돕지 못합니다. 도울 수가 없어요. 우리가 먼저 치기 때문에. 한국이 북한으로부터 먼저 침략을 받았을 때만 한미동맹이 작동하고 한미연합사가 작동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김정일이가 남한으로 쳐내려갈 생각이 없으면은 한미연합사를 두려워할 이유가 없어요. 그런데도 두려워한다. 김정일이가 두려워하니까 이게 무슨 동북아시아의 뭐 평화정책이 잘 안 된다. 두려움을 없애기 위해서 한미연합사를 해체하기로 했다. 이런 이야기예요. 그건 쉽게 말하면은 김정일이가 마음 놓고 남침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연합사를 해체했다는 말과 똑같습니다. 이런 사고 구조가 바로 NLL을 허무는 것도 북한이 마음 놓고 평화수역이란 명분하에 북한 함정이 들어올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북한 핵을 노무현이가 비호하고 변호하고 다니는 것도 북한이 김정일이가 마음 놓고 핵 개발을 하도록 해주기 위해서, 즉 노무현의 사고구조에서는 지가 대통령하고 있는 이 시기는 대통령의 권한을 이용해가지고 북한군을 이롭게 하기 위해서 자기가 대통령직에 있다는 생각을 가졌다고 유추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